공을 날려 잡았습니다. 1루에서 포스아웃. 재빨리
1루에서 아웃입니다. 기가 막히네요.
단순한 게임을 넘어서 정말 어떤 현장감, 직접 야구장에 있다, 내가 직접 야구를 하고 있다, 뭐 이런 느낌을 들 수 있는 그런 현장감을 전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 가능한 한 많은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각도에서 멘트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직접 게임을 하면서도 마치 현장에 야구장에 있는 듯한, 혹은 자기가 직접 야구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Good girl. Uh-huh.